안녕하세요. 오늘은 냉이 있죠. 냉이, 사포닌이 듬뿍 든 냉이. 시골에서 지금 캐가 와서 지금 씻고 있거든요. 여기 보세요. 이게 이렇게 씻고 있어요. 이렇게. 아, 냉이가 얼마나 뿌리가 좋은지 지금 요거는 씻어 놨는 거고요. 요것도 씻어 놔, 씻어 놓은 거예요. 뿌리가 얼마나 실하고 좋은지 한번 보세요. 뿌리 한번 보세요. 뿌리 좋죠? 예. 어우, 이걸요. 이 캐는, 이거 진짜 이거는 캐면은 너무너무 재밌어요. 뿌리도 실하고 냉이가 요 속이 노란 게 너무 알차요. 그래서 지금 냉이를, 이 냉이를, 어, 냉이가요, 단백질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단백질도 많고 사포닌도 많고 이래서 원래 냉이가 인삼 까라 하잖아요. 냉이를 많이 드시면은 인삼, 어, 인삼 먹는 거나 똑같다 이래가 옛날 어르신들이 많이 얘기를 하셨거든요. 봄에는 달래, 냉이, 쑥 이런 걸 많이 드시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냉이는 어, 봄에 부드러울 때 캐서 냉동칸에다가 넣어놨다가 이래 한 번씩 꺼내서 국도 끓여 드시고 해가 드시면 굉장히 좋아요. 보세요. 어, 이렇게 이 냉이를요, 보통 이렇게 하려면 한 열다섯 번씩 씻어야 돼요. 열다섯 번씩 씻어야 이 냉이가 깨끗하게 모래가 없고요. 이 가루를 내놔도 잘근거린 게 없거든요. 그래서 이 냉이를 지금, 지금 현재 열 번 씻고고요. 캐가 오신 분이 한 아무래도 내 아무래도 세네 분이 씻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지인이 지금 이거 청송 아주 아주 꼴짝해서 냉이를 어마어마하게 많이 캐가 와서요. 이거 보세요. 오, 한번 보세요. 내가 촬영을 안 할 수가 없다. 이렇게 많아요, 냉이가. 이렇게 많이 캐가 왔거든요. 냉이가 아주 지금, 지금 이 경상남도나 여 울산 쪽에는요, 냉이가 꽃이 올라가, 경북, 경주 쪽에는 꽃이 올라가 캘 게 없어요. 근데 이게 아주 깊은 산중에서 캐는 거라서 아직 꽃대가 안 올랐어. 꽃대도 안 올라오고 뿌리도 굉장히 실하고요. 한번 보세요. 뿌리가 굉장히 실해요. 이렇게 이게 우리가 몇 조각을 냈는데도 이렇게 실해요. 이렇게 좋아요. 네, 냉이 사포닌 성분 많이 든 냉이 많이 드세요. 그리고 우리는 이걸 왜 이렇게 씻느냐면은 가루를 낼 거예요. 냉이 가루. 냉이 가루를 내서 보관해 놨다가 이래 드시면은 굉장히 좋거든요. 단백질이 많아서 동물성 단백질보다 이 식물성 단, 단백질이요, 몸에도 더 좋답니다. 콩 단백질 많잖아요. 콩보다 더 단백질이 많으니까 많이들 드세요. 봄에 냉이 많이 드세요. 이거 한번 보세요. 여기 지금 예, 보세요. 지금요 씻고 있죠. 예, 이걸요 지금 캐서 흙 제거하는데 세네 번 씻고 또 지금 여기 우리가 손질해서 열 번을 씻어야 돼요. 이게요. 그래야 모래가 없거든요. 지금 씻고 있습니다. 아이고, 냉이 좋죠. 너무너무 실하고 너무너무 깨끗해요. 이렇게 속이 지금요 너무 실하고 알찼어. 지금 냉이 속이 지금 노랗거든요. 이거는 냉이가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주 깨끗한 데서 캤기 때문에 청정지역, 무공해 지역에서 캐는 거라서 이 냉이는 진짜 돈 주고도 못 사 먹는 냉이에요. 네, 감사합니다.